어제 저녁부터 건조 중인 생선입니다. 오늘 하루 날씨가 너무 좋아서 지금은 저녁인데도 이렇게 날씨가 좋습니다. 날씨가 좋고 바람도 살랑살랑 잘 불고 너무 잘 마르고 있어요. 하루 건조했는데 벌써 이렇게 잘 말랐네요. 내일 하루만 더 건조하면 될 것 같아요. 너무 깨끗하죠? 그리고 여기 농어 너무 이쁘죠? 깨끗합니다. 자, 여기도 그리고 우와, 야, 붕장어. 우리 여기 진도의 붕장어는 왜 맛있는가 하면 요렇게 보면 요 색깔이 약간 노랗죠? 이렇게 잘 보이실까요? 약간 노란 기 갯벌이 많아가지고 뿔이 많은 데서 자라가지고 얘가 이렇게 노랗다고 합니다. 요 작은 것도 노랗고 깨끗하고 지금 건조가 잘 되고 있습니다. 내일이 이제 하루만 더 건조하면 됩니다. 자, 여기에 이야, 요거는 건조 다 됐네. 박대, 서대, 건조가 다 됐습니다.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. 큰 민어조기, 민어조기도 이제 조금만 더 건조하면 돼요. 도다리, 이야, 도다리도 알이 꽉꽉 찬 도다리입니다. 요 몇 개가 다 알이 찬 거예요. 요것도 이제 내일 하루만 더 건조하면 맛이 있을 겁니다. 우럭이 꽤나 되죠? 우럭이 우리 여기 진도에는 자연산 우럭이 너무 귀한데 어저께 요거 잡은 건데 많이 잡았습니다. 이렇게 방금 반건조한 농어, 요거는 이미 두 마리가 1kg, 한 뼘, 두 뼘하고도 요 정도 됩니다. 두 마리가 1kg, 요것도 두 마리가 1kg. 요거는 하나는 좀 작고 하나는 좀 더 크고, 2미짜리 두 개, 3미짜리 하나, 3미짜리는 딱 두 뼘입니다. 그리고 4미, 4미는 한 뼘, 두 뼘 조금 안 됩니다. 4미짜리는 요런 4미도 있습니다. 요 좀 작은 거 두 개, 조금 큰 거 두 개, 요렇게 4미. 요거는 5미, 5미, 한 뼘 반.
진도에서 잡은 자연산 우럭입니다. 이렇게 잘 말랐습니다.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잘 말랐고, 보자, 3마리, 요거 8마리, 10마리, 13마리입니다. 작은 거는 이렇게 한 뼘 조금 더 넘고, 큰 거는 한 뼘하고 한 반 정도 됩니다. 좀 큰 거는 이 정도. 요거를 다 이 한 소쿠리 택배비 포함 12만원. 요 딱 한 세트밖에 없어요. 빨리 주문해 보세요. 우럭 요거 이렇게 구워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겁니다. 아주 잘 말랐어요. 요 딱 한 세트. 농어 꿀떡 4마리입니다. 4마리. 요거는 하나, 둘, 두 뼘 넘게 크고, 요거는 더 큽니다. 한 뼘, 두 뼘 하고도 요 정도. 요거는 엄청 커요. 요렇게 한 세트 5만원입니다. 4마리에. 빨리 연락주세요. 요렇게 딱 한 세트 있습니다. 요거는 택배비 포함 5만원. 장대 4마리. 요거는 그냥 통으로 건조를 했고, 요거는 요렇게 갈라가지고 건조를 했습니다. 크기가 쪼로니 이렇게 작은 거부터 4마리. 요것도 4마리 택배비 포함 5만원입니다. 요렇게 잘 말랐어요. 엄청 잘 말랐습니다. 구워 먹고, 요거는 조림 같은 거 해 먹고, 5만원 택배비 포함 5만원입니다. 자, 알이 꼭꼭 찬 도다리. 요거는 조금 작아요. 작은 거 4마리. 작은 거 4마리에다가 요거 한 마리 서비스 해가 총 택배비 포함 5만원. 요것도 5만원이고, 요거는 요렇게 큰 거 3마리. 야, 이거는 알이 이렇게 꽉 찼다. 요렇게 3마리에다가 요거 한 마리 서비스 해가 요것도 택배비 포함 5만원. 요렇게 도다리는 두 세트 있습니다. 서대가 이렇게 있습니다. 서대 살이 아주 두꺼운 건 아닌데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. 살이 요것도 꽤나 두껍네. 요것도 두껍고 요거가 조금 얇기는 하네요. 얇은 거. 요것도 좀 얇고, 요것도 두껍다. 요것도 이 정도면 괜찮고, 요것도 괜찮고, 요것도 괜찮고, 요것도 괜찮고. 요렇게가 요거 두 개는 조금 얇고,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 마리. 요렇게 요거 두 마리 서비스까지 해가지고 총 택배비 포함 12만원. 붕장어 두 마리 이렇게 큽니다. 세 개. 어디 갔어? 네 뼘. 요거는 하나, 둘, 셋, 네 개 하고도 조금 더 됩니다. 요 두 개 택배비 포함 10만원입니다. 엄청 커요. 이렇게 큽니다. 살이 두껍고 이렇게 두껍고 택배비 포함 10만원. 그리고 여기 민어조기 한 마리 3만원. 2024년 12월 26일 지금 완전히 다 건조가 됐습니다. 농어 이렇게 2미짜리 두 세트, 3미짜리, 요거는 3이구나. 3미짜리 두 세트, 5미짜리 한 세트, 3미짜리 한 세트 이렇게 농어 있고, 요거는 민어조기 한 마리 3만원짜리. 여기는 우럭 이렇게 한 세트 있고, 서대 이렇게 큰 거 있고, 장대, 그리고 통으로 된 농어, 그리고 도다리, 알이 꽉 찬 도다리. 알 보세요. 알. 요거. 알이 꽉 찬 도다리 두 세트, 장대, 서대, 그리고 붕장어. 붕장어는 이렇게 두껍고 좋습니다. 이거 지금 잘 말랐어요. 이 상태에서 이제 구워 드시면 너무 좋죠. 얼마나 큰가 이게 보세요. 이렇게 넓어요. 자.